저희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엑 삼십팔은 냉전 시기 소련이 항공모함 전력 강화를 위해 개발한 해군용 전투기로 소련 해군 최초의 실용적인 수직이착륙 VTOL 전투기로 꼽힌다. 이 기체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등장했으며 항공모함에 제한된 갑판 공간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엑 삼십팔의 가장 큰 특징은 주엔진과 함께 두 개의 보조 리프트 엔진을 장착해 수직 이륙과 착륙을 가능하게 했다는 점이다. 그러나 이러한 구조는 무게 대비 효율이 낮아 작전 반경이 짧고 탑재 가능한 무장도 제한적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 삼십팔은 소련이 영국 해리어와 같은 서방의 VTOL 전투기에 대응하기 위해 시도한 기술적 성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실전 운용에서 많은 한계가 드러났지만 엑 삼십팔은 소련 해군의 항공력 확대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었다. 이 기체는 주로 키예프급 항공모함에 배치되어 근접 방공과 제한적인 공격 임무를 수행했으며 조종사와 기술자들에게 VTOL 운용에 관한 귀중한 경험을 제공하였다. 결과적으로 엑 삼십팔은 전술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소련 해군 항공 개발사에서 새로운 가능성과 교훈을 제시한 독창적인 시도로 남아있다. 야크 삼십팔은 주엔진 외에 기체 중앙에 설치된 두 개의 보조 리프트 엔진을 함께 사용하는 특이한 추진 배치를 채택했다. 이 설계는 수직 이착륙 시 강력한 양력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결과적으로 전체적인 무게 대비 추력비, thrust to weight ratio가 떨어지는 문제를 낳았다. 보조 리프트 엔진들은 수직 이착륙 단계에서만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항속 비행에는 기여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기체에 실을 수 있는 연료와 무장의 여유가 줄어들었다. 또한 보조 엔진을 포함한 복잡한 배치는 정비성과 신뢰성 면에서 불리했으며 잦은 정비와 높은 예비부품 수요를 초래했다. 수직 모드에서 전진 비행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도 추진력 분배와 자세 제어가 까다로웠고, 이로 인해 조종사의 부담이 커졌다. 반면 경쟁 기체였던 해리어는 하나의 vectoring 가능한 터보팬으로 수직 수평 추력을 모두 조절해 보다 효율적인 추력 활용을 보여주었다. 결과적으로 야크 삼십팔의 보조 리프트 엔진 방식은 개념적으로 수직 이착륙을 가능하게 했지만 실전 운용에서는 항속거리, 무장 탑재량, 정비성 등 핵심 성능에서 한계를 드러냈다. 이 경험은 이후 VTOL 설계에서 추력 효율성과 시스템 단순화의 중요성을 환기시켰다. 야크 삼십팔은 설계상 수직 이착륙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보조 리프트 엔진을 탑재했지만 이로 인해 연료량과 무장 탑재 여력이 제한되어 단거리 작전 반경을 갖게 되었다. 짧은 항속거리는 적진 깊숙이 침투하거나 장거리 정밀 타격을 수행하는 능력을 약화시켰고 결과적으로 야외 기지나 원거리 표적에 대한 지속적인 대응 능력이 떨어졌다. 또한 무장 탑재량의 부족은 폭탄, 로켓, 공대지 미사일 등의 선택지를 줄여 전투 유연성을 제한했고 복합 임무, 예, 근접항공 지원과 정찰을 동시에 수행, 수행 시에도 실효적 부담을 초래했다.
항속거리와 무장 한계는 작전계획 수립에 있어 항공모함의 근접 운용이나 빈번한 공중급유 재배치 필요성을 증가시켰고, 이는 전력 운용의 효율성을 떨어뜨렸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상대적으로 잦은 보급과 지원이 요구되어 작전 지속성에 제약을 주었다. 반면 같은 VTOL 계열인 해리어는 더 나은 연료 효율과 상대적 무장 탑재로 전술적 유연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야크 삼십팔은 실전에서 제한된 역할만 맡게 되었고, 결국 전술적 전략적 가치가 낮게 평가되는 결과를 낳았다. 야크 삼십팔은 해리어와 비교했을 때 전반적인 신뢰성과 정비성에서 상당한 열세를 보였다. 무선 수직 이착륙을 위해 별도의 보조 리프트 엔진을 복수로 장착한 복잡한 추진 체계는 고장 지점이 늘어나고 정비 요구가 증가하는 결과를 낳았다. 보조 엔진과 주 엔진의 동기화, 냉각 및 윤활 시스템은 세심한 점검을 필요로 했고, 이는 항모 환경에서 특히 취약했다. 해상 환경에서의 부식, 진동 스트레스, 그리고 제한된 정비 공간은 야크 삼십팔의 잦은 정비 주기와 예비 부품 소모를 가중시켰다. 부품 표준화가 낮고 공급망이 제한적이었던 점도 정비성을 떨어뜨려 가동률, availability를 낮추었다. 반면 해리어는 하나의 vectoring 가능한 터보팬으로 수직 수평 추력을 처리해 설계가 상대적으로 단순했고, 정비 절차와 훈련 체계가 잘 정립되어 있어 현장 유지보수가 수월했다. 결과적으로 야크 삼십팔은 평균 출격 준비 시간과 정비 부담이 크고 예기치 않은 지상 체류, grounding, 가 빈번해 실전 연속 가동 능력이 떨어졌다. 이러한 문제들은 야크 삼십팔의 실전 효용을 제한했고, VTOL 설계에서 신뢰성 정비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훈을 남겼다. 한국 공군은 천구백팔십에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해리어 이 도입 가능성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기존 VTOL 전투기의 성과와 한계를 분석했으며, 그중 하나가 바로 소련의 야크 삼십팔이었다. 해리어 아이아이가 제공하는 단거리 이착륙, 에스티오브이엘 능력과 다양한 무장 탑재 능력이 매력적인 대안으로 떠오르자 한국 공군은 소련이 이미 실전 배치했던 야크 삼십팔의 운용 경험을 참고 자료로 활용했다. 야크 삼십팔은 항모 기반 운용이라는 공통점에서 해리어와 비교하기 적절했으나 짧은 작전 반경과 제한된 무장 능력, 낮은 신뢰성과 정비성 때문에 실전 효용이 낮았다는 평가가 내려졌다. 한국 공군은 이 연구를 통해 단순히 VTOL 기술을 보유하는 것만으로는 전술적 효과를 보장할 수 없다는 점을 깨달았다. 또한 VTOL 전투기는 전력 유연성을 높일 수 있지만 유지 비용과 정비 부담이 큰 만큼 장기적인 전력 구조와 운용 환경에 적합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결국 해리어의 도입은 비용 대비 효용성이 낮다는 이유로 무산되었고, 대신 에프 십육과 같은 다목적 전투기와 후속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전략이 전환되었다. 이 과정에서 야크 삼십팔 비교 연구는 한국 공군이 신중한 무기 도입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었다. 야크 삼십팔의 사례는 냉전기 소련이 해상 항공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시도한 중요한 실험이었지만, 동시에 VTOL 전투기가 가진 기술적 한계와 운용상의 복잡성을 여실히 드러낸 사례로 평가된다.
이 기체는 수직 이착륙 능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작전 반경, 제한된 무장 탑재량, 낮은 추력 대비 무게비 등으로 인해 전투기 본연의 임무 수행에서 제약이 많았다. 또한 보조 리프트 엔진을 활용한 독특한 구조는 기술적으로 흥미로웠지만 정비성과 신뢰성을 크게 저하시켰고 실전에서의 가용률을 낮추는 결과를 낳았다. 조종사 훈련도 까다로워 운용 인력의 부담이 컸으며 해상 환경에서 유지 보수를 반복해야 하는 한계 역시 분명했다. 반대로 영국의 해리어 시리즈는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엔진 설계와 실용성을 기반으로 성공적인 VTOL 전투기로 자리매김하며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다. 따라서 야크-삼십팔의 경험은 VTOL 전투기 개발은 단순한 기술적 가능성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으며 실전적 효용성과 장기 운용 안정성이 반드시 담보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남겼다. 이 사례는 이후 각국이 VTOL 전력을 검토할 때 신중한 기술적 전략적 평가를 수행하는 중요한 참고점이 되었다.